안녕하세요. 대뜸 죄송하지만 혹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달라고 요구해도 되는 걸 여쭤봐도 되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봐도 되는 걸 여쭤봐도 괜찮습니까? 앙? 제가 3D가 완성이 되어서 그것부터 좀 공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뚜따인데 거의 오리지널급 같은 느낌? 뭐 몸은 솔직히 바뀐 게 없다지만은 얼굴이 많이 오리지널급이야. 할까요? 까꿍? <laughs> 발 통통한 거 봐. 씨발. 아, 이거 아래쪽 심이 안 먹겠지? 왜냐? 맨다리여서. <laughs> 여기까지는 뭐 똑같지. 이렇게 제대로 입고 있기 때문에 옷을 뭐 딱히 심이 걸릴 일은 없긴 합니다만. <laughs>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공개를 좀 늦추는 거를 좋아하지를 않아요. <laughs> 근데 미드 욕심 너무 난데 내 맘이야! 씨발, 니들이 내 미드에 뭐 보태준 거 있어? 개새끼들이 진짜 뒤질라고 니들이 내 미드 보태준 거 뭐 있냐고! 실제 라인에 반영된 결과물입니까? 아가리 하세요. <laughs> 이 위가 이제 좀 중요하거든요, 뚜따는. 쓱. <laughs> 개꿀맛네 진짜. 뭐 그렇다고 내가 안 보여준 건 아니잖아.
아아앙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laughs> 짠. <laughs> 짠. <laughs> 공개! 일러 기반으로 뚜따 성형을 진행했거든요. 오리지널 왁구가 되었답니다. 의상 같은 거는 추가 중이고 이제 새로운 헤어 하나를 더 추가를 했답니다. 짜잔. 포니테일 추가를 했답니다. <laughs> 뭔가 진짜 2.5D가 진행게임. 나름 되게 잘 나왔지 얘들아. 굉장히 잘 나왔지. 이것도 이제 되긴 돼. <laughs> 볼이 엄청나게 말랑말랑해졌어 나 이제. <laughs>
약간 보이시해진 것 같다.
아 맞아. 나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씨발 뭔가 가슴 없이 보니까 쇼타 같다 라는 생각 들더라고. <laughs> 아무튼 이거 원본이 이거야. 이거 가지고 이제 이렇게 뚜따를 해주셨는데 완전 다르지. 굉장히 힘내주셨습니다. 문호님께 맡겼어요. 아트모그에 있는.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러워. 나는 표정도 되게 잘 살려주셨어. <laughs> 애가 예뻐 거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진짜 아, 해. <laughs> 그리고 이제 표정 관련해서는 하트 눈은 없지만은 이 눈을 <laughs> 추가를 따로 했습니다. 씨발 놈들아. 예. <laughs> 자, 아무튼 다음은 추가를 하나 새로 했는데 이것도 기존에 있던 거긴 하거든요. <laughs> 마스크 추가를 했답니다. 여기에도. 그리고 내린 것도 있답니다. 앙? <laughs> 쇼컷일 때 마스크를 끼면은 살짝 이런 느낌? 이러니까 진짜 남자 같지 않냐 근데? 그러니까 이제 전체 샷을 이런 모습이 되겠네요. 전체 샷으로 보여드리면은. 여하튼 전씨는 이러합니다.
갑자기 자연스러운지 보고 싶네요.
전체 샷으로 보니까 되게 후덕 미쉐린 같은 몸매 같네.
뭐 미실이니?
그냥 글래머하다고 퉁칠게. 그래도 축하한다. 새로운 몸으로 열심히 우리를 만족시켜줘.
한 장만 이렇게 들어 올렸어. <laughs> 새로운 몸으로 만족시켜달라니까 뭔가 말이 이상한데? 아, 그리고 나 이거는 얼마 전에 알아낸 기능인데 이렇게 얹을 수도 있더라? 이거 얹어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laughs> 올라와 있더라고? 우리만 2D네. 너네만 2D야.
준버드님 딱딱해요. 악공이라서 그렇다고요?
뒤진다 진짜. 도지고 싶냐 진짜? 너? 이제 얼빡을 해도 부담스럽긴 하네 여전히. <laughs> 아, 눈동자 진짜 이쁘다. 해? <laughs>
헤어 다른 거 있나요?
아직까지는 이거랑 저거밖에 없어요. 쇼컷 이거. <laughs> 아이 씨발 왜 이렇게 쇼타 같지? <laughs> 본인 취향 방향임? 결국 쇼타를 좋아하다 못해 본인이 쇼타가 되어버린?
솔직히 지금 미드 너무 억스임.
억수이긴 하지만은 암튼 좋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바다입니다. 하체비만 돼서 잘 먹고 사나봐. 내가 살짝 그게 취향이라 그래. 내가 하체 돼지 여자를 좋아해. 복부 통통하고 이제 하체 후덕한 여자를 좋아해서 그런 걸지도?
비떡성애자 디귿디귿.
<laughs> 아, 나는 후덕한 것도 귀엽잖아. 근데 육덕 좋아. 얘들아, 육덕 좋아해야 돼.